행운을 빕니다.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을 정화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이 저그들에게 누가 여왕인지 깨우쳐주마.
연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케리스를 위하여
말해봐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는 점검이 필수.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허 파편을 공격해야 하네. 혼종이 거의 다 깨어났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미치는 마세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너지 up하고 파워 up!
지시를 내려라. 전사가 깨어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을 지목해라.
연구 끝! 에너지 up하고 power up!
이 세계에는 많은 프로토스가 살고 있네. 모두 여기 머무르면 목숨이 위험하지. 대피선이 출발하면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공허 파편 두 개를 파괴했네. 잘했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동맹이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연구 끝!
내 검을 인도해라. 울라스 바다리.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잘했네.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것이지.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잘 보고만 있나요?
보고
해주시면 안 돼요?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적을 정오 듣고 있다.
연구 완료. 자나깨나 가스 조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명령을 달라. 내 검은 적을 그리워한다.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전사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사가 깨어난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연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고만 있나요?
적을 기절시켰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죽여라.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전사가 깨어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걸 아몬이 눈치챌 걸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 업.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출격 준비 완료. 승리를 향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응, 아나판.
적이 기절했다. 지금 쳐라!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내 검을 인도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에너지 up하고 파워 up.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떠날 걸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아군이 공격받는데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이 이동 중이네.
교전 준비 완료.
가스는 점검이 필수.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출격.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전사가
업그레이드 완료.
출격 준비.
자나깨나 가스 조심.
승리가 기다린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음, 아나판. 승리는 우리 것이다. 승리가 기다린다.
음. 준비
우리가 해냈네. 대피는 성공적이었네. 고맙네, 친구야.
지켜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훌륭한 방어였습니다.
가스는 점검이 필수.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아, 이걸 못 보네요.
전사가 깨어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가 깨어나.
승리는 나의 것이다.
시작!